자, 얘들아, 어, 삼 학년 일 학기 창년도 중간고사 문제야. 과천중학교. 어, 문제는 세 문제만 풀이를 할게요. 논술형 일 번, 이 번 문제하고요. 객관식의 가장 어려운 문제. 자, 이 문제를 풀어줄게요. 자, 먼저 <clears throat> 논술형 일 번 문제. 자, 이 문제는 별로 어렵지 않아요. 루트 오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, 오엑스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 이퀄 칠일 때 모든 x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. 자, 그러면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면은 자, 절대값으로 나올 수 있다고 그랬어요. 그럼 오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올 수 있죠. 요게 이퀄 칠이에요. 자, 그러면 오엑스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칠이 될 거고요. 자, 일을 이항을 시키면 오엑스는 자, 일 풀마 칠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은 오의 x는 오분의 일 풀마 칠이 될 거고요. 자, 그러므로 x는 어, 플러스일 때는 오분의 팔이 될 거고요. 마이너스일 때는 자, 일 마이너스 칠일 때는 어, 오분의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x의 값은 오분의 팔과 마이너스 오분의 육. 자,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거예요. 별로 어렵지 않죠? 자, 그러면 논술형 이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. 자, 이 번 문제는 조금 까다롭습니다. 자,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 세 개 하고요. 한 변의 길이가 y인 정사각형 타일 여덟 개, 한 변의 길이가 x와 y인 직사각형 모양의 타일 네 개를 붙여서 자, 직사각형 모양의 자, 직사각형 모양을 만들었다라고 했어요. 이 세 종류의 타일을 다 덮었어요. 이때 벽의 둘레를 길이를 구하라. 이 벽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어요. 자, 물론 어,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일단 이 면적을 다 더해보지요. 자, 요 세 개니까 삼 엑스가 되겠죠. 자, 요 위에다 적을게요. 자, 이 넓이는 삼 엑스 제곱. 자, 이 타일의 여덟 개의 넓이는 팔 와이의 제곱. 이 직사각형 열네 개의 넓이는 십사 엑스와이가 되겠네요. 플러스 십사 엑스와이. 자, 이걸 인수분해해야 자, 이 가로와 세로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. 벽에, 이게 벽이에요. 이 세 종류를 덮이진. 자, 인수분해하면은 삼, 일, 자, 이, 사. 어떻게 인수분해하면 되나요? 사, 이 이렇게 하면 되나요? 그럼 십이가 되고, 자, 여기에 이가 되니까 십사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인수분해하면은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.
그 다음에 x 더하기 사와이가 되겠네요. 자, 벽에 가로의 길이는 자, 삼 엑스 더하기 이와이고요. 자, 세로의 길이는 자, x 더하기 사와이예요. 그럼 둘레의 길이는 가로와 세로를 더한 다음에 이를 곱해주면 되겠죠? 조금 암산을 할까요? 자, 삼 엑스 더하기 x 하면 사 엑스가 되고요. 이 와이 더하기 사 와이 하면은 육 와이가 되겠네요. 자, 그럼 벽의 둘레는 여기다 이를 곱하면 되니까 정답은 팔 엑스 더하기 십이 와이. 자, 요게 정답이 되겠어요. 자, 근데 객관식의 십팔 번 문제가 상당히 어려웠어요. 자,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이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에 가로의, 가로의 길이가 삼 에이고요. 세로의 길이가 사 비인 이 직사각형 종이를 요렇게 적고, 자, 요걸 요렇게 적고, 또 요걸 또 요렇게 적고, 또 요걸 요렇게 적었어요. 아시겠죠? 자, 처음에 요 종이를 요렇게 적고, 또 여기를 요렇게 적고, 여기 남은 걸 요렇게 적고. 자, 이때에 이지의 이지 길이 제곱 빼기 에프지, 자, 에프지 길이 제곱의 값을 에이비로 나타내라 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은 일단 종이를 적으면요. 자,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죠, 그쵸? 자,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건 정사각형이 돼요. 자, 정사각형이 된다는 걸 알겠죠? 그러면 자, 이 길이가 사 비가 될 거고요. 자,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가 되나요? 자, 삼 에이에서 이 길이를 빼주면 되겠죠? 삼 에이 빼기 사 비가 될 거고요. 또 이것도 또 정사각형이 되니까 이것도 삼 에이 빼기 사 비가 되겠죠. 그럼 요놈의 길이도 삼 에이 빼기 사 비가 될 거고요. 그러면 이 길이는 자, 이 길이에서 자, 사 비에서 이 길이를 빼주면 되겠죠? 그럼 사 비에서 자, 빼볼까요? <clears throat> 사 비 빼기 자, 사 비 빼기 이 길이, 이 길이는 삼 에이 빼기 사 비였어요. 자, 이렇게 자, 계산하면은 자, 사 비 빼기 삼 에이, 자, 이건 더하기 사 비가 돼야 되겠죠? 더하기 사 비. 자, 그러면 팔 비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겠네요. 자, 요놈의 길이가 팔 비 마이너스 삼 에이야. 그럼 요놈의 길이도 팔 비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겠죠? 팔 비 마이너스 삼 에이. 어, 그러면 이 길이는, 자, 이 길이에서 이 길이를 빼주면 되겠네요. 자, 그럼 이 길이가, 자, 이 길이가 얼마였죠? 삼 에이 마이너스 사 비였죠? 자, 삼 에이 마이너스 사 비에서 빼기, 자, 이 길이, 자, 팔 비 마이너스 삼 에이였어요. 삼 에이.
자, 그러면 삼 에이 마이너스 사 비 마이너스 팔 비 플러스 삼 에이가 되겠어요. 그럼 요 두 개 더하면은 자, 육 에이 마이너스 십이 비, 자, 이렇게 되겠어요. 자, 그러면은 어, 계산이 자, 맞나요? 자, 되고요. 자, 맞다 치고요. 자, 그러면은 에프지, 이지의 제곱. 자, 이지는 삼 에이 마이너스 사 비 제곱 빼기 에프지 육 에이 마이너스 십이 비 제곱. 자, 요 놈을, 자, 요 놈은 합차의 공식에 대입을 할 수 있죠. 자, 그럼 합차의 공식에 대입을 해서 인수분해를 하면은 요놈 더하기 요놈, 자, 삼 에이 마이너스 사 비 더하기 육 에이 마이너스 십이 하고요. 또 요놈 빼기 요놈 해줘야 되겠죠. 자, 그럼 삼, 자, 삼 에이 빼기 사 비에 빼기 육 에이 그 다음에 더하기 십이 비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은 구 에이 마이너스 십육 비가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팔 비가 되겠어요. 자, 요런 답은 없죠. 그래서 마이너스를 앞으로 뽑아내 가지고요. 마이너스 구 에이 마이너스 십육 비, 마이너스 앞에 나갔으니까 자, 요놈 부호가 반대로 바뀌겠죠. 삼 에이 마이너스 팔 비. 자, 요놈 보기는 있나요? 자, 보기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이런 보기는 자, 마이너스 어, 있네요. 어, 사 번이 요 모양이네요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. 자, 여기까지. 자, 안녕.